안녕하세요. 떴다박 박현우 소장입니다. 청약 정보는 많은데 어디가 좋을지 잘 모르시는 분들 여기 한번 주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바로 힐스테이트 초월역인데요. 11월 바뀐 청약 제도를 활용해서 청약 점수 낮으신 분들도 도전해볼 만한데요. 가점제 물량 외에도 추첨제 물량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1인 가구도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분양가에서부터 어떤 장점, 단점들이 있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분양 금액은 타입별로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59타입은 A타입과 B타입 두 가지입니다. 59A타입은 3억 3,870만원부터 3억 7,960만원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 73세대, 거실 기준 남향과 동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59B타입은 3억 3,130만원부터 3억 6,400만원까지 있습니다. 건물 코너에 위치해 있고 타워형 구조입니다. 남향 배치라는 장점도 있고 조망도 괜찮아 보입니다. 59타입에서는 A타입 중에는 남향 타입이 좋고 B타입은 다 괜찮아 보입니다. 64타입은 흔치 않은 타입인데 A, B 두 가지 타입이고요. A타입은 3억 6천만원부터 4억 350만원까지 있습니다. B타입은 3억 5,390만원부터 3억 9,670만원까지 있습니다. A, B타입 모두 단지 안쪽에 배치되어 있어서 조망에 대한 기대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전 패스입니다. 74타입은 A부터 F타입까지 총 6개 타입입니다. 건설사의 주력 모델 중 하나인 것 같은데요. 어떤 타입이 좋을까요? 타입이 많은 관계로 세대수가 많지 않은 타입은 빼고 A타입과 F타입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A타입의 경우에는 남동향 배치로 세대 구성이 많다는 점 빼고는 크게 부각되는 장점은 보이지 않습니다. F타입의 경우 남동향 배치, 세대 구성은 A타입과 같지만 조망적인 부분은 조금 더 나아 보이긴 합니다. 전반적으로 유아 놀이터라든지 퓨어폴의 폴드 등으로 동간 거리감과 조망을 확보했다라는 생각이 됩니다. 74타입은 F타입이 좋아 보입니다. 84타입은 A부터 D까지 4가지 타입으로 가격은 4억 7,560만원부터 5억 5,420만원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타입도 마찬가지로 세대 구성이 적은 C, D타입은 제외하고 A와 B타입을 살펴보시면 되겠는데요. B타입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B타입은 2블럭 단지 바깥쪽에 빠져있기 때문에 현재 인프라 구성상 3밖에 없어서 밤에는 조금 무서울 수는 있어요. A타입의 경우 전체 세대수의 거의 절반에 달하기 때문에 주력 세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반적으로 남동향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청약 당첨 확률을 높이려면 84A타입이 좋겠네요.
101타입은 30세대로 가격은 5억 9,467만원부터 6억 5,220만원까지 있습니다. 낮에는 숲세권의 프리미엄을 느껴보실 수가 있겠지만 여기도 밤에는 무서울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74F타입과 84A타입의 싸움인 것 같은데요. 당첨 확률을 높이려면 74F, 거기에 주거 만족도까지 생각하신다면 84A 타입을 선택하시는 게 좋다. 어느 지역을 보시더라도 평형이 클수록 수익도 크기 때문에 한마디로 84A 타입이 더 좋아 보입니다. 분양 금액으로만 본다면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에요. 59타입은 평당 1,000만원 정도인데요. 금액으로만 보면 메리트가 상당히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렇다면 주변 시세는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판교와 여주를 잇는 경강선인 초월역 바로 앞에 있는 초월 롯데캐슬 아파트가 매매가 기준 6억 3천만원 정도 선입니다. 그리고 초월 이편한 세상 1단지와 2단지가 6억 정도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초월 롯데캐슬은 지하철 역세권인 걸 감안하면 힐스테이트보다는 당연히 가격이 비싸야 되는데 초월역과 상대적으로 거리가 있는 초월 이편한 세상 1단지와 2단지도 6억대 정도 수준이고 더군다나 초월 이편한 세상은 준공 15년 가까이 된 구축이라는 점도 고려해보면 분양가격은 합리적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입주 시점도 향후 3년 뒤인 걸 감안하면 가격 메리트는 더욱더 좋아집니다. 위치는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쌍동리 146-5번지 1원과 71-1 블럭으로 나눠서 분양을 합니다. 전체 동수는 15개 동이고요. 세대수는 1097세대로 1블럭은 지하 3층부터 지상 20층 8개 동 591세대이고 2블럭은 지하 3층부터 지상 20층까지 7개 동 506세대입니다. 타입은 크게는 전용면적 기준 59타입, 74타입, 84타입, 101타입 총 5개 타입으로 세부적으로는 8개 타입입니다. 청약 점수가 낮으신 분들은 추첨제 물량 101타입에 청약을 넣어보시면 됩니다. 힐스테이트는 초월역에서 도보 15분 정도 거리에 있고 도곡초등학교, 초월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아마 청약을 한 번쯤 고민하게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역세권도 아니고 학군 지역이라고 하기에는 애매한 부분입니다. 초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이 과연 도보 10분 거리의 초등학교를 통학시키는데 안심하실 수가 있을지가 고민되는 부분이고요. 지하철을 이용하며 판교와의 접근성이 좋다라고는 하지만 도보 15분 거리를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을지가 의문입니다. 그리고 아직 주변 인프라 시설들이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차량이 필수적으로 있어야 된다는 점이 단점으로 보여집니다.
힐스테이트는 만 19세 이상 세대주, 세대원 모두 청약이 가능합니다. 전매 제한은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전매 제한 6개월이고요. 유주택자도 1순위로 청약 접수가 가능합니다. 재당첨 제한도 없습니다. 다만 당첨자의 경우 5년간 다른 청약 1순위 조건에 해당되지 못합니다. 6억 원 이상 주택 거래 시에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되고요. 전매 제한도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6개월입니다. 광주시 및 경기도, 서울특별시, 인천광역시 거주하시는 분들은 모두 접수가 가능하고 청약통장 가입은 12개월 이상으로 예치금이 충족되어 있으셔야 합니다. 순위 내에서의 경쟁은 광주 1년 이상 거주자에게 100% 우선 공급됩니다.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은 위 표를 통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 거주자의 경우 85제곱 이하는 300만원, 102제곱 이하는 600만원이 예치되어 있으시면 됩니다. 청약 일정은 특별공급은 12월 27일 월요일을 시작으로 1순위 청약은 12월 28일, 2순위 청약은 12월 29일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1월 5일 수요일이고 1월 8일부터 13일까지 당첨자 서류 접수하고요. 1월 17일부터 21일까지 정당 계약이 진행됩니다. 청약통장 가점은 어떻게 산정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점표를 정리해봤습니다. 청약통장 점수는 크게 세 가지 기준에 따라서 각각의 점수가 산정이 됩니다. 첫 번째는 무주택 기간, 두 번째는 부양가족 수, 세 번째는 저축통장 가입 기간에 따라서 점수 배정이 다 다릅니다. 무주택 기간의 경우 만 30세 미만의 미혼자 또는 유주택자이면 0점입니다. 기간에 따라서 15년 이상 무주택 기간일 경우에는 32점 만점이고요. 부양가족은 한 명도 없을 경우에는 5점, 6명 이상이면 35점 만점입니다. 부양가족수 산정의 경우에는 청약 신청자 본인은 부양가족수에서 제외됩니다. 만 18세 이상 성년 자녀 부양가족 인정 신청 시에는 추가 확인 서류가 필요합니다. 만 18세 이상부터 만 30세 미만인 경우에는 자녀 혼인관계 증명서, 가족관계 증명서가 있으시면 되고요. 만 30세 이상일 경우에는 자녀 혼인관계 증명서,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 초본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청약통장 가입 기간에 따라서 6개월 미만은 1점, 15년 이상 보유 시에는 17점 만점입니다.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인터넷 청약 시에 자동 계산이 되고요. 전체 합산 점수는 84점 만점입니다. 본인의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수, 청약통장 가입 기간을 더한 점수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올해 마지막 아파트 분양단지라고 보시면 되고 1000세대가 넘는 수도권 분양단지라는 점이 장점이긴 하지만 부족한 인프라, 비역세권의 단점 때문에 당첨자 점수는 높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점수가 높으신 분들은 가점제 타입인 59타입, 74타입, 84타입에 넣으시면 되고, 상대적으로 점수가 낮으신 분들, 1인 가구나 신혼부부들은 101타입에 넣어보시는 게 그나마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특별공급의 경우 기관 추천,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전체 세대의 30%에 해당되는 물량입니다. 기관 추천의 경우 국가유공자, 장기복무 제대 군인, 10년 이상 장기 복무 군인, 장애인, 중소기업 근로자에 해당되시면 됩니다. 신청 자격은 공통적으로 청약통장 가입기간 6개월 이상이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이상이 있으셔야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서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해당 사항이 많은 신혼부부의 경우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현재 경기도 광주시에 거주하거나 수도권에 거주하고 혼인기간은 재혼을 포함해서 7년 이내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을 말합니다. 혼인신고일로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계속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소득 기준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 평균 소득의 140% 이하, 맞벌이의 경우 160%입니다. 자산 기준은 월 평균 소득 기준 140%, 맞벌이의 경우 160%를 초과하는 경우 부동산 가액 기준 3억 3,100만 원 이하에 해당되면 추첨제 자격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6개월 이상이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이상이 충족되어 있으셔야 합니다. 아직 인프라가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경쟁률이 아주 높진 않겠지만 소득 요건이라든지 자산 요건에 대해서 홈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의 경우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경기도 광주시에 거주하거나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미만의 자녀, 태아를 포함해서 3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6개월 이상 경과되어야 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을 충족하셔야 합니다. 3명 이상의 자녀 모두 민법상 미성년자여야 합니다. 다자녀 가구의 당첨 기준은 특별공급 대상 세대수의 50%를 경기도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합니다. 나머지 50%는 서울과 인천 거주자에게 공급하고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경기도 광주시에 연속 1년 이상 계속하여 거주한 자에게 우선 공급합니다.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은 모집일 현재 경기도 광주시에 거주하거나 수도권에 거주하면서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한 자로서 세대에 속한 모든 자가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입주자 모집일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는 자 또는 1인 가구여야 합니다. 1인 가구 중에서도 혼인 중이 아니면서도 미혼인 자녀도 없는 신청자는 추첨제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소득 기준도 봐야 되는데 전체 물량의 50%는 해당 세대의 월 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 근로자 가구 원수별 월 평균 소득 기준의 130% 이하인 자에게 우선 공급하고요. 20%는 마찬가지로 소득 기준 160% 이하인 자인 분들, 그리고 나머지 30%는 월 평균 소득의 160%를 초과하시는 분들에게 추첨을 합니다. 주의하셔야 할 점은 세대 구성원 중에 과거에 한 번이라도 분양권을 포함해서 주택을 보유한 사실이 있을 경우에는 신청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11월 달라진 청약제도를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전매 제한이 6개월이 큰 단점이 되진 않겠지만 아파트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된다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청약통장을 사용한다는 점도 잘 생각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오픈 채팅방 참여 링크도 있으니까 오셔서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